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요, 한 나라가 세워지고 그리고 성장하다가 유지되고 그리고 때가 되면 망합니다. 그 여정이 어쩌면 한 생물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습과 아주 흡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흡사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될 때는 굉장한 고통과 또 진통 가운데 한 나라가 태어나는데요. 그렇게 태어난 나라들은 대개 굉장히 가치관이라든지 그 한 나라가 세워지는 명분이 뚜렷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초기에는 굉장히 발전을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조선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선시대. 이제 고려라고 하는 나라가 망하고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태종, 세종, 그리고 세조, 이제 정치적으로는 혼란스러웠지만 사실 그때 가장 잘 살던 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가, 모든 백성들이 평안을 누리게 되지요. 근데 이렇게 시작이 돼서 이렇게 평안하고 풍성하고 안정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여러 역사적 정황을 겪으면서 이제 어떤 때는 힘들고 어떤 때는 좋고 이렇게 이제 파도타기처럼 나라가 이끌어지다가 망할 때가 되면요. 망할 때가 되면 여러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물론 관리들이 타락합니다. 지도자들이 타락합니다. 왕들은 무기력합니다. 왕들은 이게 통제력, 이게 정치력이 없어서 이 말이 먹혀 들어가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고종을 보면 고종 같은 경우 그 역대 왕 중에 최장수왕에 가깝도록 오래도록 통치하는 왕이거든요. 그런데 어려서 열두 살에 왕이 되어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사람들을 장악해서 통치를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을 안 듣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지방에서는 관리들이 이제 부정부패, 그래서 죽어나는 것은 누구냐면 국민들인 겁니다. 백성들인 겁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천재지변이 그렇게 많아요. 가뭄, 또 전염병 이런 것들이 횡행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무너지면서 거기에 한 가지 덧붙여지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유언비어입니다. 유언비어들. 유언비어들이 사실은 사람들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들고 결국 그것이 폭동을 일으키게 만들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요즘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고 힘 있는 나라라고 하는데 껐듯하면 폭동이 일어납니다. 왜 일어납니까? 불안하니까 그래요. 불안하니까 폭동이 일어나고, 불안하니까 뭔가 뭔가 안전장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해소가 되지 않으니까 그렇게 폭력으로 폭발이 되는 겁니다. 이조 말기에도 동학혁명이라든지 많은 어떤 어, 반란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점점 점점 무너져 내려서 결국 일본에 점령당하고 일본에, 일본이 이 나라를 지배하는 일제강점기를 맞이하게 되지요. 근데 오늘 이스라엘도 비슷한 모습을 겪어요. 특히 예레미야 시대에는 사실 그들의 죄악, 이게 이제 예레미야 시대, 조선 시대는 그런 기준이 분명하지 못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이 존재 이유가 분명해요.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냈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여기 유다라고 하는 나라는 그 세워진 철학이라든지 신앙이라든지 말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명해요. 그러니까 그 기준을 따라가면 되는데 나라가 망하려니 그런지 모르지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악을 범하고 악을 행하고 부정부패와 불의함이 온 땅 가득한데, 게다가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가뭄이 닥쳐서 온 생명들이 이게 부끄러움 그리고 생명조차 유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래서 새끼를 낳아도 새끼를 버리는 그런 동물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요. 그런 상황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혹하게 하는 유언비어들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 유언비어들이 만들어지는 상황이 뭐냐면 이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한번 볼까요? 십삼 절 한번 보지요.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지금 기근, 여기 가뭄이 현실적으로 와서 사람들이 마실 물을 조차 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가뭄이 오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전쟁의 소문이 계속해서 들려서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니까 불안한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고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더 이상 전쟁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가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보호하사 우리를 평안하게 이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선지자들이 보지 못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 있지요. 그게 뭐예요? 불의함이 고쳐지지 않는 겁니다. 악함이 고쳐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나라든지요, 평안할 때 전쟁이 일어나지 않아요.
작은 나라도요, 평안할 때 전쟁이 일어나죠. 평안하고 질서가 잡히고 그리고 그리고 상황이 안정되어 있는 나라들은요, 웬만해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침범하려고 생각도 안 해요, 주변 나라들이. 그런데 여러분 들여다보면 여러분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 쳐들어가도 문제없이 이길 거라고 확신하니까 그래요. 임진왜란 때를 생각해보면 쉽죠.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에서 일본이 심상치 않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일본에 사신을 보냅니다. 사신을 보냈더니 두 그룹이 와요. 두 그룹이 서로 다른 의견을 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가나안 땅 정탐하는 것처럼 한쪽에서는 일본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하는 사람이 이건 보통 인물이 아니다. 지금 일본 전국을 통일하고 막강한 군사를 가지고 있다. 언제든지 우리나라를 침범할 수 있다. 그런 야욕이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또 한 부류에서는 그렇지 않다. 절대 우리나라 쳐들어오지 않는다. 괜히 불안 조정해가지고 이 나라 국민들, 백성들을 불안하게 만들지 마라. 그러면서 둘이 싸우느라고 결국 전쟁 대비지를 못하고 대비, 전쟁을 대비하지 못하고 결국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때도 여러분 대비 잘했으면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국 여기 이 상황에도 거짓 선지자들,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요. 거짓 선지자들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 겁니다. 여기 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자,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외치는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당연히 벌을 받아요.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할 거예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칼과 기근에 멸망할 거예요. 그러면 이 거짓 선지자들에 속아서 따라갔던 우매한 백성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요? 거짓 선지자들에 속아서 그들의 말만 믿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십육 절 한번 읽어보죠. 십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를 따른 자들도 똑같이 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니, 거짓말에 속았는데, 여러분, 속은 사람도 문제가 있습니다. 손해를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사기꾼에 속았어도요, 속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 재산 손실을 누가 보존해 주지 않아요. 손해를 온전히 내가 당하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에게 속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신천지가 이제 온 세상에 드러내면서 이 신천지의 폐해, 이만희가 구속되는 그런 상황 속까지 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신천지에 속아서, 하나님의 교회에 속아서 간 사람들, 그럼 여러분 주변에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교회나 신천지에 다니면서 정말 정상적인 사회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정상적인 가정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사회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성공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여러분, 그런 사람 없어요. 나중에 신천지에서 나와서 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자기 청춘 다 거기다 바치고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가 보상해 줄 거예요? 아무도 보상해 주지 않아요. 누가 보상해, 보상해 줘요? 내가 속았으니까 아이고 잘못 안 됐다, 불쌍하다. 그리고 누가 도와줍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이 분별력 있는 신앙생활이요, 정말 중요합니다. 점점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들 끊임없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제강점기 때부터 이단들이 횡행하기 시작했어요. 육이오 전쟁, 육이오 이후에 정말 우리나라가 얼마나 혼란스러웠습니까? 좌익과 우익으로 나누어져서 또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 이단들이요 끊임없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미혹했어요. 이단에 빠졌던 사람들, 여러분 그 자체가 심판받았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분별력 있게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우선 우리에게 이 성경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수 있고 성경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가톨릭에서는요, 이렇게 천구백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여러분 성경 일반 성도들이 못 읽게 했어요. 그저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대로만 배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지도자가 잘못된 가르침을 하면 잘못된 가르침을 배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종교개혁 시대의 면죄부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좀 감사하게도 요즘에 인터넷이라든지 또 좋은 설교들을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근데 문제가 뭔 줄 아세요? 그 속에 이단들이 너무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요. 잘못 들으면 큰일 납니다. 인터넷 뒤지는 거 잠깐 잠깐 어떤 정보를 위해서 필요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단들이 훨씬 더 이 인터넷 공간에서 활동을 많이 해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이단에 빠져들어가기도 해요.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단들도 또 다 성경 가지고 얘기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네들이 입맛에 맞게 성경을 다 뽑아가지고 그렇게 짜맞추기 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을 이야기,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니까 사람들 분별력이 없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 정말이네, 그러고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 예레미야 시대 때 참 선지자 예레미야가 전하는 말씀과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는 이 메시지, 근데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훨씬 더 사회에 영향력이 있었어요. 그럴듯했어요. 많은 사람이 그걸 따라갔어요. 그러나 결국은 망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먹혀들지 않았던 것. 오히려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을 따랐다면 그들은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런 고난과 그런 멸망을 맛보지 않았을 거예요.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현대사회 이 여러분 이천오백 년 전 예레미야 시대나 오늘이나 여러분 다르지 않아요. 인간 본성이 달라진 게 아니고요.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진실로 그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거짓, 그러니까 거짓 이 메시지는 뭐냐면 사람들의 가려운 곳만 긁어주는 거예요. 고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임시 처방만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만 모면하게 해서 뭔가 헌신을 끌어내고 뭔가 이제 돈만 받아내면 되는 그런 이단들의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날 예레미야 시대, 시대처럼 무지한 사회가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해요. 요즘에는 그래도 바른 신학자들, 또 바른 교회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들이 있기에 교회가 세워져 있고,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 계속해서 살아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빛된교회를 통해서도 그 은혜와 그 능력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이 빛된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